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꿀같은 마지막 휴일 손맛 좀 느끼려고 했는데 이런 거친 해황이 우리의 출조길을 막겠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 동해안, 제주 연안까지 모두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출조는커녕 해안가에 계신 분들은 높은 물결과 강풍에 피해 없도록 대비가 필요하겠는데요. 낚시지수로 해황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 보시면 특보의 영향을 받아 붉은빛으로 가득합니다. 파고도 높고 강풍까지 불어 낚시 가능한 포인트가 보이지 않습니다. 오후에도 오전과 마찬가지로 낚시는 힘들겠습니다. 이런 날은 낚시 장비를 점검하거나 이론 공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서해안 가거도 보시면 물결 2m를 훌쩍 넘기는 데다가 바람이 초속 18m로 태풍을 연상케 하는 강풍이 불겠습니다. 갯바위 접근도 피해 주시죠. 오후도 마찬가지로 출조는커녕 해안가 접근도 위험하겠습니다. 하조도는 바람이 초속 19m까지 강하게 불겠네요. 근처 양식장은 시설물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남해안도 이변은 없습니다. 온통 매우 나쁨 들어왔습니다. 날씨마저 도와주지 않네요. 강추위가 예상되니 안전한 실내 활동을 추천해드립니다. 바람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오전보다 오후에 바람이 더 강해지겠습니다. 돔류의 묵직한 입질을 느끼고 싶더라도 안전을 위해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포항 보시면 바람 초속 20m로 바람에 취약한 구조물을 점검하셔야겠습니다. 다른 포인트 역시 강한 바람이 예상돼 캐스팅은 불가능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후에도 출조 가능한 곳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야진항은 온종일 파고 3m를 넘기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도 다른 해역과 상황이 마찬가지네요. 초속 12m에서 19m로 아주 강한 바람이 전망되고요. 물결은 대부분 1m를 훌쩍 넘기겠습니다. 오후에도 거친 해황 탓에 푸른 바다와 함께하는 연휴를 기대하기는 힘들겠습니다. 바다가 다시 온화한 미소를 머금을 때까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